숨진 서울 서이초 교사의 사십구 재가 다음 주 월요일로 다가왔는데요. 전국의 교사들은 이날을 공교육 멈춤의 날로 정하고 교권 회복을 위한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경북에서도 삼천칠백여 명의 교사들이 단체 행동에 동참하겠다고 서명했고, 일부 학교는 재량 휴업까지 검토 중인 반면 교육당국은 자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검은색 옷을 입은 교사들이 국회 앞에서 교권을 회복해달라고 대규모 집회를 열었습니다. 벌써 육 주째인데 경북에서도 오백 명 넘는 교사들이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서울 서이초등학교에서 숨진 교사를 추모하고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입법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숨진 교사의 사십구 재인 다음 주 월요일을 공교육 멈춤의 날로 정하고 단체 연가를 포함한 대규모 집단 행동까지 예고했습니다. 교총을 제외한 경북 지역 다섯 개 교원단체도 성명서를 내고 공교육 멈춤의 날에 동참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다수의 교사들 중에서도 연가를 내서 서울 국회 앞 집회에 참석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수업을 다 하고 나서 조퇴를 내고 어, 지역 집회에 참석할 것이라고.
이날 집회에 동참하겠다는 서명운동에 경북에서도 오백삼십 개 학교 삼천칠백여 명이 참여했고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교장 재량으로 학교를 가지 않는 재량 휴업도 경북 지역 서른여 개 학교에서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재량휴업일 지정이 수업 일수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학습권 침해라고는 볼 수 없거든요. 경북교육청도 교사들의 입장에서 지지해 주었으면 좋았겠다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하지만 교육부가 교사들의 집단 행동을 불법 행위로 규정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하겠다는 입장이어서 실제 참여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도 입장문을 내고 단체 행동을 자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교육부의 불허 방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재량 휴업을 하고 정면 충돌이 되었을 때 그 후의 갈등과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북 지역 여섯 개 교원단체는 내일 교육권 보장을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공동 기자회견을 열 예정이어서 교육계의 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경북교육청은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재량 휴업에 들어가는 학교는 없다고 밝혔지만 아직 시일이 남아있는 만큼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